정말 쉽고 맛있는 어묵바 만들어 보겠습니다. 생선, 당근, 양파, 고추, 오징어 모두 맴을 준비해 주시고요. 모든 야채는 빛의 속도로 썰어주세요. 야채는 너무 크지 않은 사이즈로 썰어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. 생선은 키친타월을 이용하셔서 물기를 제거해 주세요. 믹서기에 넣고 아주 천천히 갈아주세요. 준비된 모든 재료를 보울에 넣고서 소금, 추추추, 후추, 부침가루, 옥수수가루, 음, 손으로 비벼야 제맛이죠. 네, 여러분 이 느낌입니다. 이 느낌. 도마에 얇게 펴주시고 나무젓가락을 대주신 다음에 살살살살 굴려가면서 모양을 잡아서 만들어주세요. 그 다음에 기름에 퐁덩! 기호에 맞게 머스타드 드레싱, 케찹, 어 묻었네. 아, 파슬리를 올리시고 드시면은, 이야, 여러분 어묵바 어렵지 않습니다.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보세요.